투데이 핫 뉴스 앤 인터뷰.
구민을 섬기는 행정으로 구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뛴 인천시 연수구도 민선 7기 3주년을 맞았습니다. 오늘은 인천시 연수구 고남석 구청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. 저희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구청장님.
반갑습니다. 예.
아유, 안경 안 끼고 들어오셨을 때랑 끼셨을 때랑 인상이 또 달라 보이는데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끼니까 더 젊어 보이시긴 합니다.
아, 빨리 껴야 되겠네.
<laughs> 여기 저희 지금 유튜브로도 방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청장님 얼굴이 다 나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저기 카메라가 있는데, 예, 아, 예.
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안 시켜도 잘하시는군요.
네.
예. 일단 그 험난한 코로나 시대를 겪으시면서 민선 7기 취임 3년을 맞는 구청장님의 소회도 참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. 그동안의 그 성과들과 함께 좀 한 말씀 해주세요.
예, 3년인데 기억나는 건 그냥 코로나밖에 기억이 안 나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작년 벌써 1년 반이 지나갔는데 작년 2월 달에 이제 첫 확진자 생기면서 어떻게 뭐 방법이 없으니까 초유의 사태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이 방역기 들고 직접 뭐 환자 확진자 생기면 아파트 직접 찾아가서 예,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 네. 그쵸. 네. 음. 직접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그때 마음이 급하니까. 그리고 나서는 가서 막 불안불안해 하시니까 거기서 이제 직접 이제 안내 방송도 하고 또 외국인들이 저희 연수구에는 또 많이 사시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 그 혀 짧은 또 영어 실력도 없는데 그냥 또 영어 해가면서 그냥 그렇게 보낸 기억들이 전부예요.
<laughs> 음.
사실 따지고 보면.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 우리 주민들께서 잘 견뎌주셨고 또 함께 민간이 방역을 잘하고 이제 백신 접종까지 지금 진행이 되잖아요.
그렇죠. 예. 네. 네. 네.
이러면서 또 주민들의 안전과 또 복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나름대로는 저희 처녀 공직자들과 함께 최선을 다했습니다.
네. 네.
그런 과정을 통해서 연수 이음을 출시하면서 캐시백 10% 이상을 항상 유지하고 24%까지 돌려드리는 획기적인 정책을 통해서 매출이 무려 1조 3천억 그리고 23만 명이 가입하는 그렇게 해서 이 코로나 때 어려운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있었고요.
네. 네. 음. 네.
또 무엇보다도 연수문화재단을 설립해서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이 돼가지고 우리 문화예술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또 만들었고요.
네. 네.
그다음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유네스코 제5차 평생학습도시 국제회의를 당당히 상해와 모로코 등 다양한 국제도시들을 물리치고 저희 연수구가 10월 27일부터 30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하게 된 것은 기초자치단체로서는 최초거든요.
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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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이런 성과들, 그다음에 또 마스크 대란 때 마스크를 직접 공공 생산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가지고 마스크 공장도 설립을 했습니다.
그렇죠. 예. 예. 음.
그래서 지금 200만 장 연간 가능한 설비를 통해서 일자리도 창출하고 했습니다만, 뭐 이런 문제들, 그다음에 또 연수 문화예술화관을 통해서 원도심의 문화예술의 꽃을 피우고 또 송도 국제도시의 도서관을 국제 공모 설계를 통해서 만들어낸 점이라든가, 또 무엇보다도 이 무조건 아파트로 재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산짝을 낀 아름다운 옛날 마을들은 우리가 안골마을 한방마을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국비 신청을 해가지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이 돼서 이렇게 한 지역에 두 군데가 되기 어려운데 수백억의 지원을 받게 돼서 사람이 서로 이야기가 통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한 것, 뭐 이런 것들이 그동안의 성과로 진행됐고, 앞으로도 이 3년간의 소중한 성과들을 잘 이어갈 생각입니다.
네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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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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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전반적으로 지금 크게 크게 성과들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, 이제 가장 제가 느낀 거는 좀 지나치다고 느낄 만큼 어느 기초단체보다 적극적인 코로나19 대응을 하셨어요. 그쵸? 그래서 그 연수구만의 대응 성과들이 또 있죠?
예, 예, 저희 연수구는 이 사회 경제적으로 상당히 좀 위험 요인이 많습니다. 즉 외국인도 많고 또 공항이 가까워서 외국인의 또 이런 국제기구들이 또 많이 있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이 있고, 또 외국인 집단 거주지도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, 네.
한방마을 같은 경우에는 고려인을 포함한 중앙아시아인들이 약 7천 명이 집단 거주하는 곳이 있고, 또 중고 수출 자동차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아랍권에 계신 분들이 또 많이 사시고, 그다음에 또 강남이나 이런 쪽으로 또 출퇴근하면서 이동성이 높은 지역이고, 또 다른 곳에서 뭐 여러 가지 쇼핑몰이나 이런 것들에서 즐기기가 좋으니까 또 많이들 오시니까 굉장히 위험 요인이 많아서 참 굉장히 좀 고민이 많았어요.
네. 네. 음. 네. 네, 네. 그렇죠.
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민간 협력이 잘 돼서 방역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됐고, 또 우리 요번에도 아주 자랑할 만한 게 접종 센터를 저희가 열어가지고 전국에서 최초로 75세 이상 어르신들 지난 27일 날 98%의 접종률을 기록을 해서 다른 데는 뭐 50%도 안 됐을 때 그래가지고 159개의 경로당을 열었습니다.
예. 네. 네. 와, 네. 네.
그래서 개방을 하고 한, 이런 성과들이 바로 주민들과 함께하면서 만들어진 거고요.
열었어요? 예. 네. 네.
뭐 여러 가지 다양한 우리 거기에는 24시간 계속해서 쉬지 못하고 함께 했었던 처녀 공직자들의 같은 노력들, 그리고 또 주민들이 함께 방역에 참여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그렇죠. 예. 많은 분들이 지금 유튜브 통해서 어머 연수구청장님 젊어 보이시네요. <laughs> 이은희님께서 <laughs> 말씀해 주셨고 다들 구청장님이 오셨다고 너무너무 반가워들 하시네요. 일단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생각하면은 지역 경제에 대한 고민이 또 굉장히 깊으실 것 같아요. 일자리와 또 청년 문제를 포함해서 앞으로 생각하시는 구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.
예, 우리 사회가 옛날에는 그래도 직장이나 이런 부분들은 기회가 공정하게 잘 주어지고 또 그렇게 열심히 일하면 어느 정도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다면 지금은 일자리 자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찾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좀 있습니다.
네. 맞아요.
특히나 이 코로나와 관련해서 자영업자들이 가진 피해들은 진짜 현장에서 참 엄청납니다.
네.
실제 자기 가진 전 재산을 그리고 또 노후 자금들을 다 투입해서 만들었던 가게들이 문을 닫아야 되는 피눈물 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크게 전개됐고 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소비자들이 보다 더 소비를 우리 지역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찾아가자.
네. 네, 네.
이렇게 해서 인천시하고 같이 발급했던 게 이음카드입니다. 그래서 연수 이음카드를 좀 더 공격적으로 진행하면서 10% 캐시백을 한 번도 낮춘 적이 없습니다.
네. 네.
그만큼 예산이 들어가더라도 진행해야 될 사업으로 받고 또 심지어는 캐시백에 플러스 혜택을 줘가지고 24%까지 캐시백을 돌려받을 수 있는 과감한 형태의 그런 정책들을 폈는데 이로 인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1조 2천억이 넘는 재정 지출에 비해서 5배 이상의 그런 엄청난 매출 효과들이 이루어졌고요.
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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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또 그다음에 젊은 청년들에게는 뭐 하나의 예를 든다면 이 앱으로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유 주방을 만들어 가지고 이 셰프들이 혼자 이렇게 가게를 내기가 어렵잖아요.
네, 네. 아. 네, 네, 네.
그리고 또 그러니까 같이 모여서 주방에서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그 제품을 배달 이음으로 해서 연결해 가지고 하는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통해서 앞으로 연수구 청년정책 5개년 계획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이분들이 뭔가 자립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만들어내고 예산을 지원하는 이런 형태를 통해서 또한 또 사회적 경제기업 창업 지원이나 공공 일자리 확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경제 안정화 그리고 소비와 지출이 지역 영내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그 올곧이 그런 혜택들이 주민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들을 계속해서 할 생각입니다.
네. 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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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또 최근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공모 중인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지자체로 인천 송도하고 대전시가 또 경쟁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 네.
어떻게 유치 열기가 어떻습니까?
예, 뭐 저희 연수 주민들께서
네.
단 2주간에 11만 명이 서명을 하셨어요. 그만큼 열기가 있는데 K바이오랩은 다른 게 아니고 우리 모더나라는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기업. 이 모더나가 생긴 게 바로 미국의 랩 센트럴이라고 하는 지원 프로그램에 의해서
아.
이런 유망한 기업들을 찾아내고 그들이 연구 활동을 잘 할 수 있도록 예산 지원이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게 되는데요.
네. 네. 네, 네.
이거를 본따서 K바이오랩을 한 3천억 정도 투입해서 이 신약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모더나처럼 만들겠다는 야심찬 프로젝트입니다.
오. 아. 네.
근데 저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에서는 경쟁으로 얘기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공항이 입지되어져 있는 부분에 제약회사의 입지는 불가피한 겁니다.
네. 아, 네.
그런 점에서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가 저희 연수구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.
네, 네.
그러면 이 삼성바이오와 이 셀트리온을 함께 연결할 만한 그런 벤처기업들이, 모더나와 같은 벤처기업들이 그 옆에 같이 있고 또 연세대를 포함한 다양한 형태의 R&D 기관들이 같이 협업을 해야, 그리고 그것을 할 수 있는 의료기관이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인근에 이제 연세대와 또 서울대 병원들이 들어올 예정인 송도국제도시 연수구만큼 완벽한 그런 소위 바이오 클러스터 국제적 글로벌 기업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동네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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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말씀이신지, 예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거는 뭐 경쟁이라기보다는 당연히 송도로 와야 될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뭐 중소벤처기업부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감안해서 결정하지 않을까 싶고, 저희 유치 서명 해주신 연수 구민들은 지금도 열렬하게 지금 응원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네. 된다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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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소각장 관련해서도 조금 짧게 들어볼까요? 남부권 3개 지자체와 그 인천시가 극명하게 좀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고 하던데.
예, 참 어려운 문제인데요.
예.
어쨌든 2025년에 매립지의 직매립을 끝내자라고 하는 인천시의 입장은 굉장히 중요하고, 또 친환경, 그리고 또 코로나에서도 경험하듯이 기후변화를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근데 이제 소각장을 그럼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인데요. 저희 연수구는 이미 이 남부권의 소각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.
네.
지금 그래서 송도에 이미 진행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악취도 있어서 굉장히 고생도 많이 했는데요.
네, 네.
그러니까 저희 연수구 주민분들이 얘기하시는 건 다른 게 아니고, 미추홀과 남동구, 인천 시민의 절반이 되는 135만 명의 소각은 우리가 책임지겠다.
네.
책임질 터인데 바로 그 우리 송도 신도시 옆에 지역에다가 다시 소각장을 짓거나 또 거기다가 이 하수처리장에서 나오는 슬러지를 냄새 고약하거든요.
네. 네.
그런 것들을 고형화하는 그런 시설까지 바로 또 옆에서 삼각벨트를 이루어가지고 우리를 고통에 몰아내는 것은 그건 너무 과다하다. 그러니 우리가 135만의 소각을 책임지어 놓을 테니 다른 지역은 최소한 이런 원칙에서 좀 벗어나서 소각장을 짓든가 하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 아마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인천시에도 충분히 타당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조만간에 다음 주쯤에 좋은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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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뭐 방향성이나 우리 뭐, 연수구청장님의 느낌을 한마디로 이제 또 좀 정리 한번 해주신다면요?
예, 이제 집단 면역이 가까워지고 있고 또 그러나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 그리고 최근에 800명이 넘는 상당히 좀 수도권의 위기가 닥쳐오고 있습니다.
네.
지금까지 긴 터널 잘 주민과 함께 해왔듯이 40만 연수 주민 조금만 더 참아주시기 바라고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또한 민선 7기 지금 공약률이 84%인데 나머지 1년 동안 공약 이행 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고 대통령상 수상 2회, 국무총리상 수상 2회 등 각종 다양한 형태의 우리 행정에 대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.
네.
우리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 행정을 통해서 복지, 교육, 문화예술에서 최고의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고남석 연수구청장님과 함께했습니다. 저는 잠시 후 2부에 다시 올게요.